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국민은 납득할 수 없습니다.
단죄받아야 합니다.
대단히 유감입니다.
하겠다고 했다가 결정하겠다고 했다가 말을 바꾸더니 감감무소식입니다.
30번째 줄 탄핵, 정치특검, 명분 없는 단식, 철야 농성 등 대한민국을 내전 상태로 몰아넣겠다는 시도들입니다. 민주당이 심우정 검찰총장을 탄핵하겠다는 사유가 무엇인지 국민은 납득할 수 없습니다. 법원의 판결을 따른 검찰총장이 무슨 죄를 저질렀다는 것입니까?
내란 속에 윤석열을 풀어줌으로써 국민 불안과 불필요한 혼란을 가중시켰고 윤석열에게 결정적인 증거 인멸과 도피의 기회를 만들어줬습니다.
구속 취소와 석방이 잘못된 결정이라고 판단한다면은 이러한 결정을 한 법원에 책임을 묻는 것이 정상이 아니겠습니까?
외신들은 윤석열 구속 취소가 한국의 정치적 위기와 진영 간 대립을 심화시킬 것이라고 일제히 우려했습니다.
판사 탄핵은 못하고 법원의 판결을 따랐을 뿐인 검찰총장만 탄핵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